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학년도 EBS 수능특강 독서가 막 출간됐습니다. 마침 앞부분에 조선 전기의 지방자치기구와 관련된 짧은 지문이 있어서 같이 읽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 교재의 내용이 끝난 뒤에는 지문에서 소개된 내용이 그대로 수록된 한국사능력검정시험 기출문제도 참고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문 들어갑니다. 네, 먼저 지문 읽기에 앞서서요. EBS 교재를 에이치더블유피, 즉 한글 파일로 편집해서 인터넷에 올려주신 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첫 문단 시작합니다. 조선초 지방에는 자치기구인 유향소가 있었는데 이 기구는 전직 품관들이 중심이 되어, 자, 이 품관들은 여기 각주에도 나오겠지만 그 품계를 가진 벼슬아치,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들은, 듣는 정매품, 종매품 그런 그 그 벼슬아치를 지낸 사람들이 이제 고향에 내려와서 이런 역할을 했다고 하는 것이겠죠. 자, 품관들이 중심이 되어 주로 지방의 행정 실무를 담당했던 향리를 감찰하는 역할을 하였다 했습니다. 자, 그 유향소 역할이 바로 나오네요. 첫 번째 역할이 향리를 감찰하는 역할이고, 향리는 또 어떤 사람들인가? 주로 지방의 행정 실무를 담당했던 사람들이다. 그렇게 다 개념 이해가 되겠습니다. 조선초 중앙정부의 손길이 잘 미치지 못하는 곳에서는 향리가 백성을 수탈하는 경우가 잦았는데, 유향소는 향리가 백성을 수탈하지 못하게 하고 수령을 올바로 보좌할 수 있게 견제하는 역할을 한 것이다. 또한 이제 또 그 다음 역할이 나오겠습니다. 또한 유향소는 수령에게 조언하는 자문기관의 역할을 하였고, 관아에 소속된 사람들이 법을 어기는 일을 규찰하고 바로잡을 뿐 아니라 풍속을 바로잡는 교육적인 역할을 하였다. 자, 그러면 지금 유향소 역할이 지금 향리를 감찰하는 역할, 수령에게 조언하는 자문기관 역할, 또 이렇게 잘못된 사람들 똑바로, 똑바로 하라고 바로잡는 교육적인 역할 세 가지가 나왔네요. 그럼 일단 이 유향소 역할 세 가지를 좀 번호를 붙여가지고 정리하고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향리를 감찰하는 역할은 역할 일 번, 그리고 수령에게 조언하는 자문기관 역할은 역할 이 번, 또 교육적인 역할은 역할 삼 번, 이렇게 세 가지 역할 정리할 수 있는데 다 이건 다 좋은 이미지죠. 그러니까 이처럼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하였으나 어, 수령 또는 향리들과 결탁하여 부패를 저지르고 백성을 수탈하기도 하겠다. 이거는 긍정적인 역할이 아니고 반대적인 개념이죠. 바로 그 뜻이 두 글자로 폐단 나와 있습니다. 폐단. 이러한 폐단에 더하여 유향소에 속한 인물이 반역에 일부 가담한 사건이 일어나자 세조는, 세조가 조선 칠 대 임금이죠. 네, 수양대군으로서 단종을 몰아내고 왕위를 찬탈한 그 왕입니다. 세조는 유향소를 폐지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자, 제가 여기 각주를 밑에 일 번이라고 번호 붙였습니다만, 자, 여기서 세조가 유향소를 폐지하라는 명령을 내리가, 내리게 된 반역 사건이 있습니다. 자, 잠깐 참고로 보겠습니다. 바로 그 사건이 이렇게 함경도에서 일어났던 이시애의 난입니다. 그래서 세조가 이시애의 난을 계기로 유향소를 폐지하게 되었다는 거고요. 네, 이렇게 첫 번째 문단 마치고 두 번째 문단을 보겠습니다. 이후 사림 세력이었던 김종직은 향리가 풍속을 해치는 것을 막고 향사례를 시행하기 위해 유향소가 필요하다고 주장하였다. 근데요, 사림 세력 김종직 어디서 많이 역사 시험 문제에서 봤던 이름 아니겠습니까? 잠깐 그래서 사림 세력과 김종직 이 뿌리가 어디이고 또 나중에 김종직이 또 어떤 사화의 발단이 되는지 잠깐 살펴보고 또 계속 지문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이 김종직의 뿌리는 온건파 신진사대부라고 그러죠. 고려 말기에 신진사대부가 두, 두 그룹으로 갈라졌죠. 고려 왕조를 없애고 새 왕조를 세워야 된다. 바로 정도전 같은 급진, 급진파 신진사대부가 있었고, 반면에 정몽주 같은 그런 고려 왕조까지는 망하게 하지 말자, 그런 뜻으로 온건파 신진사대부가 있었습니다. 근데 결국 온건파 신진사대부는 사대부와 달리 급진파 신진사대부, 정도전 등이 조선을 세우게 되는 것이고, 온건파 신진사대부는 이제 지방 자기 고향에 은거하고 하면서 제자들을 길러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온건파 신진사대부의 제자 중에 이제 김종직이라는 거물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성종대 들어와서 이 사림 세력들을 그 훈구 세력의, 훈구 세력을 견제하는 의미에서 주로 삼사라고 그러죠. 여기 제가 추가로 썼습니다만 삼사라고 해서 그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 그런 언론기관 역할을 하는 곳에 사림 세력들을 성종이 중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김종직도 중용을 했다는 얘기인데, 나중에 김종직이 그 크게 사화까지 연결되는 사건이 바로 조의제문을 쓴 것 때문에 그렇죠. 바로 여기 위에 세조도 나옵니다만 그 조의제문 내용이 물론 그 중국 고사를 어 소재로 한 것이긴 합니다만 그 내용이 세조가 왕위를 찬탈한 걸 빗대서 비판한 내용을 담고 있다. 그런 비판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 내용이 언제 발견됐냐 하면은 성종이 죽고 연산군 때 성종실록을 편찬하려고 사초를 보다 보니까 이제 그 김종직이 그런 조의제문을 쓰면서 세조의 왕위 찬탈을 비판한 내용이 은근히 빗대가지고 비판한 내용을 발견했다고 해서 이제 그 모, 모함이라고 해야 될까? 그 김종직의 제자들과 함께 모함을 받게 됩니다. 물론 김종직은 다 죽고 안 계시는데, 자, 그래서 결국 연산군 때 그 김종직의 제자들의 제자들인 사림 세력들이 피해를 많이 입었다. 그래가지고 첫 번째 사화인 무오사화가 일어나게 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역사시험에 자주 나오는 이름 김종직과 관련돼서 그 뿌리는 온건파 신진사대부였고, 결국 성종 때 조의제문을 쓴 것이 나중에 성종이 죽은 다음에 성종실록을 편찬할 때 발견이 되었고, 이것이 훈구 세력에 의해 가지고 세조의 왕위 찬탈을 비판하는 내용이라고 모함을 받아서 김종직의 제자들이 그 사림 세력들이 화를 입은 사건이 무오사화, 이렇게 모처럼 나온 김에, 나온 김에 역사 관련돼서 무오사화까지 연결시켜봤습니다. 다시 지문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김종직은 유향소를 다시 부활시키자 그런 어, 근거로 향사례를 시행하자고 했는데, 자, 향사례가 뭔가 바로 개념이 나오겠죠. 향사례는 향촌 교화를 목적으로 시행한 의례로 활을 쏘며 어, 덕이 높은 일을 기리고 백성들에게 선 착한 일을 하라고 권면하는 행사였다고 합니다. 김종직이 속한 사림 세력은 중앙관권의 지방사회 장악을 반대했기에 관주도의 향촌 통치를 반대하며 자율적인 향촌 질서를 수립하고자 하였는데, 유향소 복원 주장에는 지방사회를 바라보는 이러한 사림의 시각이 깔려 있었다고 했습니다. 자, 이것도 역사교과에 나오죠. 바, 바로 관주도로 향촌 통치하자 이런 컨셉을 가진 사람들은 바로 사림 세력에 대비되는 훈구 세력들, 즉 조선 개국의 주요 세력들이고, 또 이렇게 세조를 왕위로 세조를 왕위 위에 왕위로 올립한, 즉 그 계유정난이라고 그러죠. 그런 공신들, 그런 사람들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일단 중앙 집권 그런 걸 추구하다 보니까 이 사림 세력들과 같이 자율적인 향촌 질서 이 컨셉하고는 정반대 개념에 서 있습니다. 하여튼 사림 세력의 그 지방 그 지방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은 자율적인 향촌 질서, 이게 키워드가 되겠고요. 이것이 나중에 이제 조선 중기로 가서 퇴계 이황이나 율곡 이이 같이 또 향약, 물론 그 전에 이제 주세봉이 그 아니 아니죠. 그 퇴계 이황이나 그 율곡 이이 같이 그렇게 향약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결국 성종의 윤허로 만들어진 기관은 향사례의 시행에 초점을 두었고, 이로 인해 어, 명칭도 유향소가 아닌 향사당으로 정해졌다. 자, 유향소가 부활하긴 했는데 명칭은 유향소가 아니고 향사당으로 정해졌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향사당은 유향소의 성격을 이어받았지만 지방 사족들, 자, 지방 사족들 뭐 볼 필요 없이요. 그 문벌이 좋은 집안들, 즉 지방의 양반 가문들 그런 얘기고요. 자, 지방 사족들의 정치적 역할 수행이 주가 되었던 유향소에 비해 교육적 성격이 더 강한 기관이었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우리가 유향소의 역할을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자, 먼저 향리감찰, 또 수령에게 조언, 또는 자문, 또 교육적 역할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그럼 이 여기 유향소가 부활한 향사당은 교육적인 성격이 더 강하다고 그랬으니까 반면에 정치적인 성격은 유향소가 더 강했다고 하니까, 자, 그럼 역할 세 개 중에서 정치적인 역할은 뭐겠습니까? 바로 맨 마지막 세 번째 거, 교육적인 역할을 뺀 거, 첫 번째하고 두 번째가 정치적 역할을 말한 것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따로 아래쪽에 가서 뭐 유향, 아니, 향사당의 정치적인 역할이 뭔가 그것이 따로 명시적으로 주어지지 않더라도 앞전에 유향소 역할 세 개 중에서 교육적인 역할 맨 마지막 거 빼고 앞에 두 개는 즉 향리 감찰 또 수령 자문, 이거는 다 정치적인 역할이구나, 그렇게 개념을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다시 지문 내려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유향소의 그 유향소가 그러면 역할이 강했던 거는 바로 정치적 역할, 즉 향리 감찰 수령 자문인데 반해서 그 향사당은 세 번째 거, 즉 교육적 역할, 즉 아까 교육적 역할 다시 한번 볼까요? 네, 그 관아에 소속된 사람들이 법을 어기는 일을 규찰하고 바로잡고 또 풍속 바로잡는 그 교육적 역할이 더 향사당은 주가 되었다. 바로 여기 향사당, 향사례에서도 금방 또 우리가 어, 캐치할 수 있습니다. 바로 덕이 높은 일을 기리고 또 백성들에게 선을 권면, 바로 착한 일 하라 그런 거니까 역시 교육적인 성격이 더 강하다고 하는 거 어, 확실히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문단은 뭐 가볍게 의 내지 어, 그런 정리한 개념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향리 세력의 권력 남용을 막고 향촌을 교화하는 것은 조선의 중요한 과제였다. 조선시대의 정부는 각종 직임을 지방 사족에게 부여하여 그들을 지방 통치의 주체로 이끌어냄으로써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고자 하였다. 이러한 측면에서 유향소와 향사당은 향리를 견제하고 향촌을 교화하는 데 기여했던 의의가 있다. 이건 가볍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문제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문제 일 번은 내용 일치 문제입니다. 내용 이해 문제. 적절하지 않은 것은입니다. 선지 일 번 향사례는 지역사회를 교화하는 것이 주된 목적인 의례였다. 이것도 맞죠. 당연한 얘기고. 선지 이 번 향사당은 유향소에 비해 교육적인 성격이 더 강한 기관이었다. 바로 그대로 지문에 나왔습니다. 선지 삼 번 조선 초의 유향소는 향리를 감찰하고 수령에게 조언 역할을 하였다. 바로 역할 일 번하고 역할 이 번이었고 이 두 개 역할을 합해서 교육적인 역할이라기보다는 정치적인 역할이라고 정리가 됐습니다. 정치적인 역할.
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선지 사 번 갑니다. 선지 사 번 유향소는 관하에 소속된 이가 법을 어길 경우 이를 규찰하고 바로잡기도 하겠다. 이것도 맞고요. 이 역할은 가리켜서 세 번째 역할, 교육적 역할이었죠. 네. 다음 선지 오 번이 답이겠네요. 김종직은 유향소 복원을 통해, 이것도 맞습니다. 복원을 통해 중앙관권 주도의 향촌 통치를 강화하고자 했다. 이것이 아니죠. 자, 중앙관권 주도의 향촌 통치를 강화하고자 한 입장은 제가 참고로 말씀드린 훈구 세력의 입장이고요. 김종직 같은 사림 세력의 입장은 자율적인 향촌 질서를 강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앙관권 주도의 향촌 통치를 반대했죠. 강화가 아니고 반대입니다. 네, 선지 오 번이 답이 되는, 음, 답 쉽게 찾았습니다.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역시 수능특강 앞부분이다 보니까 뭐 주관식 문제 같은 것이 있는데요. 뭐 기호 앞부분 볼 필요도 없고요. 이제 요지는 뭐냐면은 좋은 글을 선택하는 방법의 기준이 지금 학생 A가 말하는 기역에 밑줄 친 쭉 네 가지가 있습니다. 독서 목적, 신뢰성, 공정성, 내용 전개 방식 등을 고려해서 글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지. 자, 이게 바로 이 수능 특강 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하여튼 이 네 가지 글을 선택하는 기준 네 가지 있는 중에서 자, 학생 A 말을 이 작은 small a를 보겠습니다. 이 글은 조선의 지방자치기구에 대해 다루고 있어서 내 독서 목적에 잘 맞을 것 같아. 그런데 B, 편향된 측면에서 지방자치기구의 긍정적인 면 점만 다룬 점은 아쉬웠어. 자, 그 뒤에 문제가 이제 이 에이비씨디 중에서 잘못된 거 고르라는 게 있는데요. 바로 B가 바로 잘못된 거네요. 지금 편향된 측면에서 지방자치기구의 긍정적인 점만 다뤘습니까? 아니죠. 폐단도 같이 나왔죠. 네, 이런 유형, 유향소 같은 지방자치기구의 폐단도 같이 나온 거 기억에 생생합니다. 뭐, 유, 유향소 있는 구성원들이 뭐 수령 또는 향리들과 결탁해서 부패를 저지르고 백성 수탈하고 반역에 가담하고 다 그런 거 나왔습니다. 긍정적인 점만 다룬 거 아닙니다. 이거 좀 이따 다시 답으로 정리하겠고요. 다음 C입니다. 어떤 사료를 근거로 한 것인지가 제시되지 않아서 글의 내용이 믿을 만한 내용인지 의문이 들었어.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이제 아마 이렇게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그 사료를 지문에서 뺀 것 같아요. 또, 어, 그래도 리, D입니다. D. 유향소가 폐지되고 향사당이 설립되는 과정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그렇죠. 세조 때, 성종 때 그렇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 서술되어 있어서 글을 이해하기 수월했어. 이렇게 자, 학생 A가 윗글을 이렇게 에이비씨디 같이 평가했는데, 자, 각각의 판단 기준, 즉 좋은 책을, 좋은 글을 선택하는 방법 판단 기준을 한번 기역에 써져 있는 네 가지 판단 기준 짝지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학생 A가 말한 것 중에서 첫 번째 small a, 어, 내 독서 목적에 잘 맞을 것 같으니까 자, 좋은 글을 선택하는 기준 중에서 독서 목적이고요. 그 다음 B입니다. 어, 편향된 측면에서 지방자치기구의 긍정적인 면만 다룬 점은 아쉬웠어. 자, 편향됐다 뭐 그런 얘기 나오니까 이거는 공정성 얘기하는 것이죠. 이제 이게 순서가 독서 목적, 신뢰성, 공정성. 근데 답은 그 차례대로 가는 것이 아니고요. 세 번째 기준인 공정성이 지금 B에 대한 답이 되겠습니다. 바로 C가 이제 어떤 사료를 근거로 한 것인지가 제시되지 않아서 글의 내용이 믿을만한지 바로 신뢰할 수 없다 그런 내용이니까 C는 신뢰성 기준하고 연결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 D, 시간의 흐름에 따라 서술되어 있어서 뭐 이해하기 수월했다고 하는 거, 내용 전개 방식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작은 이 번입니다. 에이비씨디 중 윗글을 잘못 이해한 내용 고르고 그렇게 판단한 이유 방금 전에 다 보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렇게 B 부분이 잘못되었죠. 네, 이 편향된 측면에서 긍정적인 면만 다룬 것이 아니고 폐단도 같이 몇 가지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역시 앞단계라서 그렇게 지문도 길지도 않고 문제도 딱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간단히 교재 내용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또 이 부분과 관련된 한능검 기출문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제육십칠 회 한능검 심화 문제에 바로 유향소에 대한 문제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저희 영상에도 당연히 올, 올, 올려드린 문제인데요. 자, 바로 이십일 번 문제가 유향소가 답인 문제입니다. 자, 각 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놓고 바로 첫, 첫 줄부터 김종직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까 우리 국어 지문에는 일부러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출처를 뺐는데요. 바로 출처는 성종실록입니다. 네. 자, 김종직의 아뢰기를, 자, 여기 바로 제가 그때 한능검 동영상 올리면서 다 썼습니다. 바로 성종실록 만들 때 김종직이 썼던 조의제문이 발견되어서 이게 김종직의 제자들이 화를 입었던 모사까지 연결되었다. 제가 참고로 다 말씀드린 겁니다. 자, 김종직의 아뢰기를 고려 태조는 여러 고을에 영을 내려 공변되고 청렴한 선비를 뽑아서 향리들의 불법을 규찰. 자, 바로 이게 유향소 역할 그대로 나왔죠. 향리들의 불법을 규찰하게 하였으므로 간사한 향리가 저절로 없어져 오백 년간 풍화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조정에서는 이시의 난 이후, 바로 나왔네요. 세조 때 이시의 난 이후, 자, 이, 이것이 혁파되자 간악한 향리들이 불의를 자행하여서 건국한 지 백 년도 못되어 풍속이 쇠퇴해졌습니다. 자, 청컨대 이 바로 이것을 다시 설립하여 향풍을 규찰하게 하소서 했습니다. 바로 이 가기구 유향소가 되겠네요. 자, 이시의 난 이후 혁파된 거 유향소. 근데 이제 아까 우리 국어 지문에 나왔지만 성종이 김종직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유향소를 부활하긴 했습니다만 명칭은 향사당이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유향소에 대한 그 답이 이 번입니다. 네, 그래서 뭐 이거에 지금 이 영상이 구, 국어 영상이고 역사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잘못된 선지들은 뭐 굳이 말씀드리지 않겠고요. 바로 선지 이 번이 답입니다. 바로 유향소의 우동머리가 좌수고요. 또 그 밑에 직책이 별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향소는 좌수와 별감을 중심으로 운영되었다. 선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국어 지문하고 또 한능검 문제하고 또 밀접하게 연관도 있어가지고 같이 참고로 살펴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